뇌의 생각은 마치 물과 같다. 고로 아래로 흘러간다. 세상으로 흘러간다. 고로 물을 뿜어 위로 올리듯이 계속 노력하면서 생각을 뿜어 하늘 위로 올려야 된다. 물은 법칙에 따라 아래로 흐른다. 물과 같은 생각도 자꾸 세상으로 흘러간다. 노력해서 생각을 위로 뿜어 올리는 자만 하늘 댐을 만든다. 생각의 물, 마음의 물은 세상 사랑, 물질, 명예 등 자기가 좋아하는 것으로 흘러간다. 고로 밤낮 생각을 위로 뿜어 올리며 수고하는 자가 승리한다.